성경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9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마태복음 9장 9절에서 13절을 읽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마태복음 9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9장 9절에서 13절을 본문으로 예수님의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증언하겠습니다. 교회당 화재로 인하여 망연자실하고 있고 그렇게 충격 중에 있지만 여러 이웃들의 사랑으로 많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총회 본부에서부터 노회와 시찰회, 이웃교회 등의 사랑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의 임시 거처 생활을 안타까워하면서 여러 가지로 도움을 주시는 성도님들의 다양한 손길에 몸둘 바를 모를 지경입니다. 장로님들의 솔선 헌신과 또 생계가 힘든 가운데 있는데도 정성을 다하여 화재복구 헌금에 함께 하시는 분들의 손길은 예수님이 칭찬하신 과부의 두 렙돈만큼의 감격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는 거의 감사의 글을 보내지 못했는데 외부 교단도 다른 교회, 상가교회 또는 개척교회에서 멀리 있는 교회에서 저희 교회에 보내준 그 사랑의 손길에 대해서 감사하다가 답장을 보내다가 제가 가장 자주 쓴 그 답장은 있는데 그 내용을 좀 소개할까 합니다.
자주 쓴 글은 이러했습니다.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한 해가 저물었습니다. 교회당에 불이 난 것도 그렇습니다. 귀교회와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의 사랑의 손길도 똑같습니다. 환난 중에 임하시는 주님의 손길도 그렇습니다. 고난이 아니고는 변하지 못하는 인간 체험도 똑같습니다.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산운교회도 한마음 되어 복구하고 성령 충만한 공동체 이루어 사랑의 빚 갚을 때가 속히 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라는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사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한 해였고 또 새해에도 상당 기간 연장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만이 아니라 교회당 불이 난 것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망연자실한 우리 교회와 저희 가정에 어찌 이런 사랑의 손길이 많은 것이겠습니까? 역시 한 번도 지금까지는 경험해보지 못한 사랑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일 터인데, 그래서 환난 중에 임하시는 풍성한 주님의 손길도 이제껏 겪어보지 못했단 말입니다. 사람이 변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요? 코로나와 교회당 화재라는 대홍수 같은 위기 속에서 비로소 주인됨을 깨닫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려는 소원을 품게 되는 것을 볼 때에 환난만이 인간을 변화시킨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의 감격은 송구영신 예배로 이어졌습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송구영신 예배, 거의 하루 종일 세 사람이 붙잡고 씨름하는 중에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예배 말씀 중에 아직도 느낌으로 남은 감동은 이렇습니다. 노아시대의 대홍수를 극복한 성경의 상징과 그림은 방주였습니다. 우리 교회의 위기는 노아시대의 대홍수 같은 큰 환난에 직면한 것과 유사하다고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대홍수를 극복한 방주의 그림과 상징이 될 만한 말씀은 어떤 말씀이 되겠습니까? 바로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한 번도 겪어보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과 교회당 화재로 인한 복구의 과제, 생활의 일상을 빼앗겼는데 여기에 신앙생활의 보루인 교회당마저 빼앗긴 갑절의 위기 현실에서 주님께서는 예수님의 대제사장 기도라는 상징 그림을 저희 교회에 주셨습니다.
이 상징이 실현된다면 어떤 대홍수의 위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방주를 통해 건짐받은 것처럼 그 위기를 극복하고 해결하는 그런 구원의 역사를 예수님께서 성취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상징이 그대로 실현만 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과 똑같은 수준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것을 세상이 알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것을 예수님을 사랑하시듯이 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님의 대제사장 기도가 성취되기만 한다면 세상 어떤 재앙이 노아의 대홍수같이 밀려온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주적인 대구원 역사를 우리네 삶 속에서 교회당 복구 과정에서 우리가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이겠습니까? 송구 영신 예배에서 서로 사랑하면 된다는 취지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요한복음 본문에 따른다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 되시어 성취하신 대우주적인 구원 역사는 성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늘에서 이루어진 구원 역사가 땅에서도 성취되었다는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우주적인 구원의 역사를 맛보고 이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고 믿게 하시고자 교회와 교회 성도들이 하나 되어야 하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또 이 우주적인 구원의 역사를 맛보고 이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사랑하신 것과 동등하게 교회와 교회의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고자 한다면 교회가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 교회가 교회 성도님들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면 노아의 대홍수 때의 방주 구원 사건이 있었던 것처럼 대홍수 같은 환난 중에서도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에 따라 교회와 성도님들이 건짐을 받게 되어 세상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홍수 같은 환난 중에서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 따라 건짐을 받게 되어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과 동등하게 하나님께서 산운교회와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시는 것을 세상이 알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하나 되기만 하면, 성도님들이 가정에서 하나 되기만 하면 어떤 대홍수 같은 위기라도 염려할 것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송구 영신 예배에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한다고 선포했던 것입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서로 사랑하면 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사랑이 잘 되는 것입니까?
환난 중에서 하나 되는 사랑은 결코 수월하지 않을 것입니다. 인심은 곳간에서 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살기가 너무 어려운데 교회당 화재로 믿음조차 흔들리기 쉬운데 어찌 쌍방간에 탄식하며 괴로워하는 것을 받아주며 위로하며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실제로 IMF 때의 생활고로 인한 이혼율이 급증했다는 것은 다 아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생활하기조차 어려운 환경에 놓이게 되면 위로하고 사랑하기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대홍수의 위기 같은 현실에서 쌍방간의 사랑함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 물음의 답을 오늘 본문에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세리 마태가 예수님께 부름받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세리 마태의 부름은 조금 특이합니다. 여기 특이하다는 말은 그 무슨 특별한 기적이나 사건을 통해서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고 오히려 아무런 일도 나타남이 없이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기 마태는 자신의 부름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단순하게 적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예수 믿게 되었느냐고 적어보라고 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천하보다도 귀한 영원한 생명을 얻고 금덩이보다 귀한 사명을 받은 사건을 어찌 이렇게 단순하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세리 마태가 세관에서 일하다가 주님의 부르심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바로 따른 것을 볼 때에 세리 마태는 주님을 만나 주님의 부르심을 듣기 전에 이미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늘 흠모하고 있었다가 주님의 부름을 받자 두말하지 않고 따라 나섰다는 것이죠. 충분히 가능한 설명입니다. 사실 세리는 유대인들에게는 매국노였습니다. 로마 식민지 세금 정책은 자국민들로 하여금 세금을 징수하도록 했기에 유대 땅에서의 세금 징수는 유대인들이 징수했습니다. 그리고 세리에게 세금을 거둘 때 15%까지는 더 거둬들일 재량권을 주고 더 거둬들인 것은 세리들의 몫으로 돌아가게 해서 세리들로 하여금 적극적으로 세금을 징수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세리들은 이런 제도를 이용해서 큰 부자가 된 자들이 많았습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나오는 세리장 삭개오도 큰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어린아이들에게까지 침뱉음을 당하였고 회당에 들어가지 못했고 증인으로 서지도 못했습니다. 이들은 이런 처지를 보상이라도 받을 양으로 더욱 악착같이 세금을 징수하여 부를 늘려갔지만 그러나 그들의 처절한 따돌림, 사람 취급 못 받는 고통은 해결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간 것은 당시 세리들의 소외가 어떠했던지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가까이 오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군중들 속을 통과하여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멀리서라도 뵙고 싶어서 나무에 올라가기에 이른 것이죠. 마찬가지로 마태도 삭개오처럼 그런 심정으로 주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따라 나섰다고 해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역시 가능한 주장입니다. 그러나 마태는 어떤 이유 때문인지 자신의 부름에 대해서 기록하기를 아주 간단하게 쓰고 있습니다. 저는 본문 그대로 처음에 마태는 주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그 부름 자체에는 놀랍도록 감동이었지만 다른 외적인 기적이나 신비한 체험이 없이 그냥 따라 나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즉 처음에는 부름에 대한 분명한 소명이 없이 따라 나섰는데 나중에야 그것이 주님의 분명한 부름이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라는 해석을 해보겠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오늘 본문 9절에서 13절의 말씀의 주제는 부름받았다는 것으로 하나이지만 시간과 장소가 다른 두 개의 이야기로 보아야 하겠습니다. 9절과 10절에서 13절의 기록은 내용적으로는 연결이 되지만 시간이나 장소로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9절은 예수님과 일행들이 그곳을 떠나 지나가다가 마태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곳은 앞에 이야기를 받고 있는데 그것은 중풍병자가 치료받은 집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관에 앉아 세관 업무를 보면서 예수님을 삭개오가 흠모하듯이 아마도 그런 자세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지 않았을까. 바로 그 마태를 주님이 보신 것입니다. 바로 그 세리 마태를 예수님은 뽕나무에 있는 삭개오를 보시듯이 보시고는 나를 따르라고 하신 것이죠. 세리 마태는 예수님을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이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랐다, 이렇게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10절에서 13절은 시간이 지났고 장소도 바뀌었습니다. 앞절은 세관이었습니다. 여기는 마태의 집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나누게 되었는데 바리새인들이 힐난을 합니다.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느냐? 이에 예수님께서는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세리마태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것은 신비한 체험을 경험한 후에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본문에서는 아주 단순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마태는 자신이 예수님의 부름 사건이 이렇게 간단하게 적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특별한 기적 같은 남이 놀랄 만한 그런 간증거리가 있는 분들만 주님께서 부르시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잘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신비한 것을 보이시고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우상 숭배에 배어 사는 고향 땅에서 더 나은 곳으로 향하여 떠나는 많은 사람들 틈 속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는 불치병을 치료받은 적도 없었습니다. 그 무슨 기적을 체험한 것도 없습니다. 단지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음성만 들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소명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다고 믿으십니까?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있으십니까? 지금 이 시간 처소에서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들은 아마 주님이 부르시지 않은 분들은 한 분도 없을 것입니다. 자기 발로 온 것 같고 친구의 설득에 온 것 같고 어머니 아버지 때문에 믿은 것 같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셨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위기에서도 온라인 예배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믿겠다고 해서 하나님이 믿어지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천지창조가 그냥 믿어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이 믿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신앙은 여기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은 엄밀히 말해서 내가 원해서 된 것이 아닙니다. 부르심이란 분명 내가 자청해서 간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못나고 부족해도 주님이 부르셔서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 상반절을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부족하기 그지없지만 자격이 없지만 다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부르심은 다양합니다. 기적을 통해서 부르시기도 합니다. 질병의 고통에서 해방시키시며 부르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 마태처럼 특별한 체험이 없는 가운데 주님을 따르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꼭 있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마태는 세리였기에 제자로 부름을 받아 주님을 따를 때에 아마도 다른 제자들에게 따돌림을 받았을 것이라는 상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세리는 매국노였습니다. 그는 죄인입니다. 다른 죄인들, 가령 병자거나 사회 약자들은 죄인으로 낙인이 찍히기는 했어도 보통 사람들에게 불쌍히 여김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세리는 죄인이면서 동시에 사회에서 가장 경멸을 받는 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세리 마태는 제자로 부름을 받고서도 한동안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마태는 자신이 주님께 부름받은 사건을 기록하면서 주님이 세관에서 업무를 보고 있는데 불러서 따라갔다 라고 증거를 하고는 아주 중요한 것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느니라 하고서 호세아서 6장 6절을 인용하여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죄인을 부르러 오신 주님께서 자신을 불렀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어떤 특별한 체험이 누구에게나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한 가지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그를 주님은 부르신 것입니다. 자신이 주님 앞에서 죄인인 것이 인정이 안 된다면 그는 부름은 받았는지 모르지만 아직도 제대로 응답을 못하고 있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인 것이 인정이 된다면 그는 죄인을 부르러 오신 주님께 부름을 받고 응답까지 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사야는 1장에서부터 하나님의 계시가 임하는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그러나 그가 소명을 받은 때는 6장에서 나타납니다. 유대 땅, 유대 나라 웃시야 왕이 죽던 해였습니다. 나라가 풍전등화 위기에 있었을 때 소명 체험을 하는데 그는 자신의 심각한 죄를 깨닫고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자신의 심각한 죄를 깨닫고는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되었다고 실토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의 소명 체험이었습니다. 사실 야곱도 그렇습니다. 그는 장자의 축복을 이삭에게 받았지만 그가 진정 장자권이라는 소명을 온전히 부여받게 된 것은 외삼촌 집에서 30년을 보낸 후에 얍복강에서 20년인가요? 전해신 후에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다가 허리가 이골될 때라고 봐야 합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회개 그 후에 그는 장자권을 부여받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자신이 죄인인 것을 진정 깨닫게 되었을 때 예수님의 부르심의 확신 아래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의 경우를 상상해 본다면 마태는 예수님이 부르실 때에 감동이 되어 따라 나섰습니다. 그러나 그런 다른 제자들과 함께하기가 매우 거북했을 것입니다. 세리는 당시 어느 누구도 상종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부르셨으니 제자들이 입 다물고 있었을 것이라는 상상을 해보기도 하지만 사실 제자들이 예수님만 멀리 계시면 얼마나 서로 간에 시샘하고 다투기도 잘하고 따지기도 잘하는데 말이 없다고 눈치조차 하지 않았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는 세리였지만 당시 모든 사람들이 흠모하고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시며 그리스도 되심을 나타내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감동이 되어 따라다니지만은 여전히 세리 마태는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는 형편이었을 텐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동이 되었겠습니까? 마태는 그때서야 진정 구원받은 감격을 누리는 가운데 예수님의 공생애 시대라는 역사상 최고의 시기에 주님께 쓰임받기에 이른 것입니다. 왜 믿는 신앙인인데 삶이 변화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까? 왜 믿는 사람인데 세상의 환경에 흔들리고 두려워하고 유혹에 넘어지고 쉽게 분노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시기 질투하는 것 고치지 못하는 것입니까? 왜 믿는데 안 되는 것입니까? 제자들은 3년을 주님을 따라다녔지만 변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배우기도 하고 수많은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자신들에게 귀신이 쫓겨나는 병이 치료되는 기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게 되자 다 두령랑을 치고야 말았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변화된 것은 부활을 체험한 후에 변화가 된 것입니다. 부활을 실제적으로 체험한 그들은 변화된 것입니다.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하여 성령 충만을 받았고 살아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자신들 안에 거하시는 체험을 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여기 마태의 체험적인 마태복음의 기록은 시기가 예수님 십자가 전후로 되어 있지만 실제 기록은 부활 사건 이후에 기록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게 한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사실로 실제로 믿고 성령 충만을 받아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을 실제로 체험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한다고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버린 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자신 안에 거하시는지 아니하신지 잘 모르시겠습니까? 세리 마태의 부르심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처음 세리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감격해서 그냥 따라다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께로부터 당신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말씀을 들었고 자신이 죄인인 것을 두렵고 떨림으로 직면하게 되었고 그리하여 그는 세리라는 죄까지도 세리라고 멀리하고 경멸하는 동료 제자들의 상처 주는 것까지도 넘어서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태는 그리스도께서 거하시게, 마태에게 그리스도께서 거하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의 연조는 어느 정도 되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을 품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은혜를 누리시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대제사장 기도가 믿어진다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믿어진다면, 예수님을 살아계셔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대홍수 같은 오늘날의 위기 현실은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은혜 받기에 최고의 좋은 기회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은 고백의 차원이 아닙니다. 이 믿음은 실제적인 것입니다. 이 믿음에 거하면 사방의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합니다. 세상의 어떤 위협에도 어떤 물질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대홍수의 위기 같은 현실에서 코로나19와 교회당 화재라는 위기에서 예수님 안에 하나 되는 교회 공동체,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겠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한 것처럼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부르심의 은혜가 세리 마태의 부르심에 이르기까지 나아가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산운교회가 저희들 가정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부르심에 우리 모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차원으로 응답하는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